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투자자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결정해야 돼요. 어리석은 부자처럼 자기를 위해서만 쌓아둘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할 것인지 결정해야 돼요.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는 자는 잠깐의 안락을 가질 수 있겠죠. 편하게 살 수 있겠죠. 재밌게 지낼 수 있겠죠. 근데 그것도 장담 못합니다. 왜냐하면 불현듯 죽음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는 자는 결국 영적인 파산 지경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서 재물을 사용하는 자는 장차 하늘에서 부유한 자가 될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쓴 만큼, 영혼들을 위해서 쓴 만큼, 가난한 사람들의 베푼 만큼 여러분을 위해서 천국에 보물이 저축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화폐의 대전환이 일어나면 한화는 쓸모없게 된다고 가정해 보세요. 달러만 쓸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되도록이면 많은 돈을 달러로 바꿔놔야 되겠죠. 그리고 최소한의 생활비 정도만 한국 돈으로 남겨놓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은 필요한 것이지만 언젠가는 쓸모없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돈을 하늘에 가져갈 수는 없어요. 돈을 땅에 쌓아두기만 하는 것은 미련한 짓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그 돈을 가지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 수 있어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쓰는 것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쌓아놓는 대신에 주님을 위해서 쓸 때, 구제하고 베풀 때 그렇게 됩니다. 그렇다면 되도록 많은 돈을 하늘에 쌓아놓아야 하지 않겠어요? 존 웨슬리가 말했어요. 벌 수 있을 만큼 벌고, 저축할 수 있을 만큼 저축하고, 줄 수 있을 만큼 주라. 여러분 많이 버세요. 그리고 필요한 만큼 저축하세요. 그리고 최대한 베푸세요. 돈을 버는 일은 결코 잘못된 일이 아니에요. 문제는 그것을 자신을 위해서 쌓아두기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너는 복이 되어라고 하셨잖아요. 복 받아라 하지 않으시고 복이 되어라. 우리는 복을 받는 것에만 관심 갖지 말고 복이 되어서 복을 나누어주고 베푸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영혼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재물을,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재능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게 우리의 부르심이에요. 괜히 부자 되라고 하셨습니까? 괜히 지혜 주시고 괜히 우리에게 건강 주셨습니까?
주님 위해서 쓰라고 한 거 아닙니까? 주님을 위해서 영혼들을 섬기라고 우리에게 주신 거 아닙니까? 그게 우리의 부르심이에요. 얼마나 현명하고 아름다운 투자입니까? 불의의 재물로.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재물을 가리켜서 불의의 재물이다. 예수님은요, 재물을 별로 좋게 보지 않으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불의의 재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이죠. 불의의 재물로 사람들을 섬기고 영혼들을 살릴 수 있다니 얼마나 현명하고 아름다운 투자입니까? 그것은 또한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 쓴 것은 없어지지 않아요. 그것은 하늘에 쌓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천국에서 여러분을 반겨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영광스럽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